얼마나 또 얼마나 뭐 이런 게 있어요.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맞아 맞아. 아시네. 예.
진짜 미치겠다 나 진짜.
얼마나 또 얼마나.
자, 노래방, 야, 드디어 진짜 몇 년 만에, 저도 노래방 진짜 십몇 년 만에 와요.
저 노래방을 잘 안 와요.
아, 진짜 기대됩니다.
그치.
라이브로 해주실 거죠? 100%.
아, 이거 100%죠 뭐.
근데 원키로 해주실 거예요? 아니면은 해보고?
그러니까 아니 저는 근데 거짓말을 못해. 솔직히 얘기를 하면 일단은 원키로 하는 것도 있고 분명히 내리는 것도 있는데 맞춰보세요.
아, 자, 그러면 어떻게 첫 곡부터 너무 무리 목풀기로 뭐 무슨 노래 제가 눌러드리겠습니다.
첫 곡은 사계.
아, 사계 1집 데뷔곡. 근데 아, 1집도 없었잖아요.
네.
그 빼요.
없어도 아니 근데 제가 더 많이 불렀을 거예요.
1집 빼요. 아, 그 행사로
쭉 불렀기 때문에 몇 년을 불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사계
춤추시나요? 그냥 아무거나 하시죠. 오! 야, 춤. 이야. 역시 재구야 놀자 잘 될 거야. 빨간 콩 노란 콩 꽃발 가득 피어도 하얀 나비도 나비 바람 위에 날아도 서늘한 봄바람이 불고 또 불어도 이 시는 제주도에 돌아가네.
5, 4, 3, 1.
푸른 싱그른 푸스런 기분
그러면 이제 금비 씨 딱 들어갔을 때 2집으로 갑시다.
Come on!
Come on! Yes, buddy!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다, 진짜로.
저 이거 15년 만에 불러요.
아, 15년 만에.
들어갈까?
아, 예! 야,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좋아하는 노래인데.
예전 같지 않죠?
똑같아요, 똑같아.
아, 예전 같지 않아요.
아니, 사람들 다 인정할 거야, 아마. 이거 라이브잖아요, 지금.
만족스럽진 않지만.
옛날에 더 잘했어요? 지금보다도 훨씬.
아, 그때는 이제 맨날 그 노래만 부르니까 <laughs> 더 잘했죠.
아.
아무튼 뭐.
자, 그럼 바로 계속 이어갑시다. 그러면은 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노래 2집 후속곡 왜이래?
네, 그렇죠.
왜이래?
왜 이래?
왜이래?
아, 이제.
야. 늘 활짝 펴고 크게 웃어요.
별로 가슴을 활짝 펴고 크게 웃어요. 하늘 향해 딱 소리쳐봐요. 답답한 가슴이 엎어지도록 숨 막힌 세상 시원하도록.
갑자기 왜이래? 난데없이 왜이래? 화만 내면 무슨 일이 잘 되나? 안 된다면 내일에 화내지 말고 내일에. 지금 내게 필요한 건 Love you to the point.
이제까지 잘 참았어요. 세상 살이 쉽지 않아요. 모든 욕심 다 버릴 거예요. 차라리 파도 소리 들어요. 높은 하늘 아래 조만 건물 날 발길을 다리조차 없네요. 무심하죠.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아 힘이 들어요.
자, 지금 한 개 그러면은 이제 2집 후속곡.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clears throat> 네.
자, 3집 갑니다 이제.
네, 아, 여기.
대한민국 국민 노래 빙고.
아, 여기 이제 조심해야 돼요. 음이탈 <laughs> 나기 쉬운 부분이 있어요.
아, 많이 높아요? 빙고가 높아요 그래도?
있어요.
딴 노래보다 그래도 제일 높아요?
그 한 부분이 엄청 찔러요.
아,
인가요?
이가요! 아싸!
기분 좋아졌나? 노래 한 곡 하고 하나 둘 셋 넷!
행복한 이름으로 내 다 버리고 이제 또 뜨거운 정신 다시 또 시작하면 다 이루리라 다 나만 대로.
이렇게 행복할 수 없을 거야. 세상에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나오자!
모든 게 말만 기다려서 어떻게 행복한 삶인가요? 다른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빙고 너무 좋아요.
빙고.
와, 근데 이거 나 몰랐는데 나 랩 잘했죠?
네, 다 잘하시는데요? 가지고
좀 잘 어울리지 않아요, 여러분? 저도 약간 이런 식으로.
잘 어울려요.
자, 그럼 라스트 한 곡 더 할 수 있죠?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아, 비행기는 꼭 해야죠.
와, 근데 이거는 진짜 국민 노래 아니에요? 우리나라 진짜 국민 노래.
네.
아, 너무 좋아, 미치겠다.
No mind, no song.
같이 사랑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녹음 준비 다 끝났어. 곱게 차려입고 나서 바깥 풍경마저 들뜬 기분. 내가 왔어 하늘 위로 나르는 순간이야. 조금은 두려워도 애써 내색할 순 없어. 이번이 처음이지만 전에 자주 비행했었잖아. 친구들과 말썽쟁이 거북이 비행기로 올라타 준비됐나?
야, 이렇게 노래방에서 직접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야, 라이브로 다 원키로 하신 거잖아요.
네. 알아맞혀 보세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팬분들께 마지막 끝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재구야 놀자에서 이렇게 찾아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사실 인생이 진짜 그렇잖아요. 너무 쉽게 살면 진짜 재미없거든요. 힘드셔도 항상 힘내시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천천히 걷다 보면은 또 열심히 또 달릴 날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또 컨텐츠가 다음 게스트분을 추천해 주시는 그런 컨텐츠인데 혹시 그 즉흥 있어요?
네. 아, 네네네. 네, 네, 그렇죠. 있어요. 네, 있어요.
헉, 대박이다.
네.
와, 바로.
잠시만요. 아, 네, 여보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저 금비인데요. 제가 요즘에 그 핫하다는 그 재구야 놀자 있잖아요. 저 지금 그거 촬영하고 있는데 선배님 혹시 시간 되시면은 다음에 혹시 출연 가능하실까요?
좋다.